2022년 5월 15일 엄마와 함께 시편을 읽어요. 오늘은 시편 135편입니다.
할렐루야. 야훼의 이름을 찬송하라. 야훼의 종들아 찬송하라. 야훼의 집 우리 야훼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서 있는 너희여 야훼를 찬송하라. 야훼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야훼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야훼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아멘.
야훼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에서 다 행하셨도다.
아멘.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으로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야훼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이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왕국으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야훼여, 주의 이름이 영원히이시니이다. 야훼여, 주의 기념하여 대대에 이르리이다. 야훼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야훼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야훼를 송축하라.
아멘.
레위 족속아 야훼를 송축하라. 야훼를 경외하는 너희들이 야훼를 송축하라.
아멘.
예루살렘에 계시는 야훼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